수분과 세균으로부터 자유로운 정형외과용 발수관상붕대 주식회사 비엘테크. 기존 면사와 솜붕대를 사용한 깁스를 하게 되면 통풍이나 항균이 원활하지 않아 수분의 접촉이나 피부 보호에 각별히 신경을 쓰게 됩니다. 주식회사 비엘테크의 닐 언더패드는 피부 보호를 위한 충분한 완충작용, 원활한 통풍을 통한 빠른 건조, 수월한 수분 배출, 간편한 시술 방법을 가진 정형외과용 발수관상붕대입니다. 닐 언더패드 사용을 통해 환자는 환부의 짓무름이나 악취 발생에 부담 없이 보다 자유롭게 샤워나 세면을 할 수 있으며 습도 높은 여름철 날씨에 충분히 대비할 수 있습니다. 닐 언더패드는 메쉬 형태로 직조되어 통풍성이 좋으며 불소 코팅을 통해 수분과 유분을 밀어내 빠른 건조를 유도할 수 있어 악취와 짓무름을 최소화하게 됩니다. 항균 효과가 있는 은입자가 포함된 PPH complex를 함유하고 있어 세균 번식을 억제하며 피부 자극을 줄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높은 탄력 및 두께로 환편 직조되어 환부 고정을 위한 캐스팅 테이프와 피부 간의 완충 효과를 극대화하였습니다. 기존 시술 방법은 면사와 솜붕대를 환부에 부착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으나 닐 언더패드만 두 겹을 겹쳐 사용하여 이중 작업의 번거로움이 없습니다. 1. 시술 부위에 필요한 길이만큼 닐 언더패드 한 개를 잘라냅니다. 2. 잘라낸 닐 언더패드를 환부에 밀착하여 고정시킵니다. 3. 양 끝을 말아 올려 깔끔하게 정리합니다. 4. 물에 적신 캐스팅 테이프를 닐 언더패드 위로 빈틈없이 감아 올립니다. 주식회사 비엘테크는 폴리우레탄 기술을 기반으로 하여 우수한 품질의 정형외과용 부목과 기타 정형외과용 소모품을 연구, 개발 및 제조하여 세계 의료시장에 적극 진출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